됐다, 일로 와. 아니야. <laughs> 오, 열렸네.
공 넣고 와야지, 다니엘.
얼른 공 넣자. 빨리 와.
우와.
공 넣자. 얼른 와.
공 넣어야지, 빨리, 다니엘.
이거 얼른 가서 공이 왜 안 올라가? 일로 와. 일로 와. 아니, 일로 와봐.
공 넣고 와.
공 넣는데 이거.
어, 넣어. 그 눌러.
됐다.
다니엘 공 넣고 와.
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봐, 이거. 아니.
아니래. 할머니 데리고 와야지. 할머니 데리고 와. 할머니 손잡고 와. 빨리 할머니 손잡고 와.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할머니 손잡고 와. 빨리 가. 할머니 데리고 와.
공이 안 올라가네. 나 아니. 알치게 네가 눌러 이거. 오, 나, 나, 나.
저희 갈 거야? 가보자. 할머니 데리고 와. 손잡고 가. 절로 간대.
안 돼?
가자. 가자. 다니엘. 뛰어. 또 넣어봐. 다니엘, 눌러봐. 와, 영, 차, 영. 아니, 이따가 더 넣고. 한 번 더 넣고 와.
아니. 발 눌러봐.
다니야.
옳지. 됐다. 일로 와, 또 넣어. 또. 빨리 와.
와.
얼른 와봐. 어, 뭐야. 야. 빨리 와.
뭐, 뭐지, 하나. 또 많이 넣어, 많이. 많이 넣어봐. 다니엘, 봐봐, 이거 눌러.
할머니랑 넣자. 어. 아니. 어, 이렇게 더 올라가는구나.
어.
신기하네. 다니엘.
이거 봐. 이거 봐, 하나, 이거 눌러. 다니엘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이거 눌러. 온다.
눌러봐. 이거. 이리 눌러봐. 아버지가. 야.
우와.
오, 다니엘이 눌렀네. 다니엘 일로 와봐. 일로 와, 빨리 와봐.
다니 빨리 빨리 오래.
빨리 와.
슝 할머니 슝. 오! 아이고 잘했네. <laughs> 엄마 타봐. 재밌어. <laughs> 재밌어. 타. 다니. 얼른 와요. 아! 엄마 간다. 다니엘 어딨어? 아! 또 가봐. 영 이거 봤지? 어. 영차. 영차.
영차 해봐.
영차. 옳지 영차. 오 조심 조심 다니엘. 영차. 우와. 오. 오 무서워. 무서워 다니엘. 오. 잘했네. 일로 오세요.
아이고.
아들. 하나, 영차, 영차, 우와. 자, 이번에는 미끄럼틀 슈, 슈. 우와! 엄마 또 간다.
이다니.
하나, 셋, 우와! 또, 또, 와! 빨리 와. 아니, 재밌지? 하나, 둘, 셋, 쭉! 다니 또 가자. 어, 다니 하나, 또, 우와! 어? 왜?